왕가의 계곡이네.
아, 그렇구나.
아, 그래?
왕가의 계곡에 왔습니다.
아, 찍혔어?
네. 사람들 걸음이 너무 빠르네, 얘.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야, 너네 다 이거 책가방 안 들고 왔나?
응.
응.
야, 아저씨, 생일이라.
그러니까 완전
야, 이거 올라갈 생각하니까 아찔하다.
야,
야, 근데 진짜 얼마나 말 잘하고 죽었구나. 누가? 왕이. 이만큼만 했는데 죽어서.
뭐 그래도 뭐 운명이지 뭐.
어디에 왔습니까?
아부심벨.
핫셋. 아부심벨이라뇨.
<laughs>
핫셋 수트.
맞아. 응. 우리도 나오겠지.
근데 고대 이집트에서 일반 사람들에게 여자가 나라를 통치하는 것을 쉽게 받아들여진 일이 아니었어서 하트셉수트 왕이 자신이 아물라 신의 딸이라고 해서 이집트 통치를 종말시켰고 신전에다가 여기서 그런 뭐.
아살라말레이쿰.
아살라말레이쿰. 야, 여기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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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아, 햇빛.
Hello.
아, 됐다 됐다.
그런 건가 봐. 어제 기도하더라고. 그 사람들 모여있고 막. 사람이 없다.
야, 저 그냥 가져 가가지고. 저 하얀.
어.
야, 쟤는 또 깨발랄하네.
그러게.
야, 걷는 애 처음 본다.
야, 저기 뛰는 애도 있더라, 쟤.
어, 쟤?
쌤하우스입니다.
빨리 올라가 보세요.
아, 올라가는 거야?
어?
저기 아이가? 여긴 것 같은데? 열어볼까?
야, 여기 예쁘네? 야, 여기 물 있다.
어. 야, 근데 이거.
여기가 어딥니까?
식당인데요. 너무 힘듭니다.
Unboxing, unboxing 해주세요.
풍선 너무 힘들어요. Unboxing?
어.
자, one 원피스, one 팬츠, one 셔츠, and six magnet. <laughs> 아,
주인공.
Final 원피스. 예.
와.
Thank you.
Thank you.
안 차갑다.
야, 근데 망고는 약간 생망고 느낌 나네.
짠.
짠.
얼음이 없습니다.
깜깜. 말아봐. 아, 뜨거워.
와.
야, 무섭다.
최현영! 맞아.
근데 괜찮나?
야, 근데 밖에서 다 보이는데.
야, 그러니까 입장료 안 내도 되고 딱 괜찮네.
그러니까.
야, 야. 우와, 우와.
페라리.
페라리.
야, 이거 타면 10분 걸리겠다.
이거 얼만데? 야, 얼만데, 이거.
모른다. 아무도 모른다. 야, 흥정 안 했나?
야, 걱정 안 했나?
드디어 일주일 만에 수영장이 있는 좋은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나 죽겠어요.
아침부터 금융 재난 영화를 찍고 오신 현영 씨.
아침부터, 그렇지. 안녕하세요.
어떤 일이 있으셨죠?
아, 정말 말도 마세요.
네.
줄리빌. 빰빰빰. 이리 들어오시죠.
Hello. 야, 나 그거 있다. 이 수건.
여기 침대 큰 거 하나 있고요.
이 수건 있다. 이 수건.
수건?
어.
수건이 왜?
아이고.
아.
너무 맛있겠어요.
후.
내 친구도
<laughs> 야, 드라이브 수영이다. <laughs> 지원이 온대?
뭐 오지 않겠나? 근데 지금 반쯤 녹초가 됐어.
야, 누워봐. 얍.
하나, 둘.
안 들어.
네, 그냥. 간다.
아자, 아자, 화이팅.
화이팅!
어이, 어이, 어이.
아. Hello, 여기였다.
영상이다.
아.
아우.
근데 막 나쁘진 않다.
따라다라따.
오션뷰가 아니네. 여기 우리의 후르가다 숙소입니다.
소개라.
와, 여기가 이제 방 두 개고요.
야, 영상이 있으면 좋겠다.
큰 침대가 하나, 또 하나, 냉장고. 야, 바다 보고 싶다.
어. Happy birthday to you.
야, 진짜, 야, 진짜 양보 없다.
따라따라따. 따라라.
미루니, 미루니.
그게 뭐야? 뭔 노랜데?
뭐야, 근데 이 모자.
Hello.
출발합니다.
고버스.
분명히 없나? 야, 다리가. <laughs> 갈랑갈랑. 아! 바다 한가운데 갇혔습니다.
갇혔습니다. 언제 집에 갈 수 있을까요?
아, 시동이 안 걸립니다.
야, 뭐 가져올까?
그냥 다 가져가.
삐삐삐.
우리 오렌지 베이에서 한번 이거 해야 돼.
그니까. 아, 왜 우리 떠나기 전에 후르가다 마그넷 사야 되는데.
마그넷?
<laughs>
야, 후르가다 마그넷.